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원 삼성과 포항 스틸러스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삼성은 리그에서 구 위로 승패 승패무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 승패와 무승부를 오가며 일관된 경기력을 유지하는데 난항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균열이 생긴 지 오래된 수비 라인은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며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는 중이며, 특히 앞서 치른 다섯 경기 중 두 경기에서 대량 실점을 허용했을 정도로 견고한 수비와 거리가 멀기만 합니다. 공격적인 전술 운영 탓 배후 공간 노출이 잦은 편이며 속도전에 취약한 수비 구성은 포항의 빠른 역습을 상대로 고전을 면치 못할 것. 현 수비 퍼포먼스를 고려했을 때 실점이 불가피한 환경입니다. 만회 득점은 기대할 수 있는 전력이며 꾸준한 공격력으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으며 앞서 칠십오 경기 중 네 경기에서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했을 정도로 나름대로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고 있는 중입니다. 시즌 초중반 답답함을 이어가던 핵심 일선 오현규가 완전히 각성한 모습을 보이며 엄청난 퍼포먼스를 자랑 중이고, 핵심 중원 사리치 역시 넓은 시야와 창의적인 패스를 발휘하며 전방으로의 볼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직적인 수비를 이어가는 포항을 상대로 다득점까지도 기대하기 어려운 전력으로 최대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에 그칠 것으로 전망해봅니다. 그리고 포항 스틸러스는 리그에서 삼 위로 무무승 패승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지난 수원 일 대 영 패 전 패배로 무패 흐름이 끊겼으나 직전 경기 울산 일 대 이 승 승리로 다시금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리그 일 위 팀을 상대로 원정이었음에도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확실히 성공하며 기세가 상당합니다. 특히나 이들의 강점인 공격력이 단연 돋보이는 중 앞서 칠십오 경기 총 구 득점으로 경기수 대비 높은 득점률을 이어가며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사백오십일 시스템 기반 코어 라인에서의 유기적인 패스와 네트워크와 측면을 활용한 빠른 역습이 이들의 강점이며 멀티 이선 고용준의 이타적인 플레이가 돋보이며 독보적 에이스 임상협의 개인 전술을 통해 상대 측면을 허무는데도 어려움이 없는 상황, 또한 침투 플레이에 능한 김승대와 함께 허용준의 복귀까지 더해지기에 다양한 공격 패턴을 통해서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불안한 수비와 함께 속도전에 취약한 상대로부터 멀티 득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원정이라는 점과 함께 상대 역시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한 골 정도의 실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얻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